잡힐려나? 오씨, 바로 잡혔네? 삼 삼 삼 삼 삼 삼 삼. 쟤네가 얘. 나이스! 여기 사워도. 여기 사워도 신발장. 신발장 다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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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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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대문 낙하 피사.
점프 아까
대문 낙하 대문 대문 천천히 해봐.
나와봐.
빠져봐 빠져봐. 반자 반자 포 반자 포 반자 포 반자 반자
앉아 앉아.
대문 대문 대문
반자 예상한다. 예상할게. 반자 있어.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B방 같은데 지금 보이는데.
계산클 뒤치기 조심. 디야 디. 너 디다. 아 비기 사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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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다 이 새끼. 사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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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울베.
살짝
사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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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적.
나이스. 어, 피스나 없는데? 피스나가 뭐야? 한 삐뜨.
애설리 애설리 하나 애설리 하나 애설리 하나.
아 피시바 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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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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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라플 에이 라플 에이 시밥스나?
신발장이었다. 아까 신발장이었다.
대문.
빼고 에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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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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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땅땅땅
나와줘 혼자 해줘.
대문 사운드
에이 뜨 에이 뜨 에이 뜨 에이 뜨
개방 개방
예방 하나 있다.
빠질래?
대방 하나 있어.
뛰어나봐 뛰어나봐.
어 빠지고 있어.
울베 봐.
형들 나, 나 미안한데 서류 두 개 먹었어.
아니 혼자 혼자 거기.
어.
왜 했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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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문 하나 반자 반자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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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도.
하나 대문 대문 안 올라왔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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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제 킬딸이다.
대문
대문 대문
우리 대문 낙하했어. 얘 도망가다 뺐어.
아 지금 뭐 이기만 없는데?
나이스.
오케이. 에이스나?
아니 나 개보 쪽 개보 에이스나 나간대. 패스했다 패스했다 패스했다. 사이간데? 새끼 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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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필
살짝스나.
스나.
개롱 다운.
어, 나 스나 좀. 형, 나 스나 좀.
B방까지. B방 B방 들어갔어.
스나 좀. 이거 안전하게 해야 돼. 이거.
B방 먹어놨어.
이거 뭐. 아, 있구나.
희망 섹시.
살짝 스나였거든? 삐, 먼저 뛴 거 모르고 일단 쌀, 쌀자 보고 있는 거야. 뛰고 있어, 혹시?
공삼 아니야?
살짝, 살짝, 살짝.
베네사 베네사.
살죠? 살죠, 살죠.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일라 일라 일라. 오연승 천개 미션 가로 간다. 나이스! 가볍게 일 승 해주면서 선불. 나이스. 선불까지 준다고? 이겨야 돼 형들. A, A 봐봐 형들. A 라플 구름안에 피 오십.
우리 A 하나다.
내가 언제 질렀어 시벌 새끼야. 쓰레기 새끼야. 나이스.
내려오고.
맞다. A 뚫렸다. 어, 좋됐다. A 뚫렸어.
모나리자. 모나리자 피해를 애설때까지, 애설때까지.
A 샀대, A 샀대.
아, 씨발. 땅, 그, 스나 필이야, 스나 필. 스나 필이야, 그, 모나리자 있어.
설 킹, 킹설인가? 어, 킹설이네. 어, 씨. 음. 어, 설, 뭐야, 설. 이겼는데, 형들? 야, 설을 줬다고 그러냐?
근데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 나이스. 텐치, 텐치, 텐치.
모네드야, 씨발. B, B 안에 필이야?
형, 텐치.
B 안에 필? B 안에 필이야.
어, 내 아다리 봐.
그 필이야, 그 필.
아, 씨. 아, 미안, 아. 아.
그냥 빼줘.
아, 까비 모네드야.
아, 이거를. 아. 이 갓지훈님 만났는데 왜 오더를 안 들어주는 거야, 얘들아. 진짜 속상하네. 아니, 가만히 말만 들으면 캐리해주는데 우리 팀도 한 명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Hi.
아, 투스나. 아이 아이.
언더만 째줘요.
어 언더 째고
아, 상호들 일단
어,
언더스나 언더스나
상호들.
언더.
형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 언더스나 빠졌다.
뺐어, 뺐어, 뺐어. 언더만 째봐요, 언더만.
네, 언더 째고 있어.
나이스 포. 아, 좋됐다, 이거.
오케이.
락필 필.
언더포.
낙장필. 아, 뭐야, 락, 락성, 나 천창 나올라 한다. 천창 나올라 한다.
쓰리까.
천창 앞에 이번부터.
로비 앞에 로비 앞에 붙었다.
락필.
삐 하나 더, 삐 하나, 삐, 삐 하나 더.
삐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삐리, 오미리, 오미리.
고미리?
끝났다.
나이스.
언더설락.
아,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나왔다. 창호지 나왔다.
다시 안 돼?
라커 어디가?
아, 라커 조심, 라커.
라커, 라커, 라커.
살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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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리. 넘어가는 거 보는 중.
아, 씨, 죽었다, 이거. 첫 다리, 첫 다리 피해. 아, 피사십.
살다리 피삼십.
형, 언더설이야, 언더설, 언더설, 언더설. 형, 언더설이라고, 언더설.
어, 안 넘어갔대.
나이스.
안 넘어갔대, 안 넘어갔대. 그래서
Red team win.
언더만 셀게요, 저.
네.
도박, 도박 이십 번. 딱 셰프.
바로 앞으로.
일단 삐 하나. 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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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해봐, 삐.
언더 언더 나온 거 없어요?
삐 뭐다야? 아, 오케이. 아, 뭐네대요. 오케이.
어, 언더, 언더 피 칠십사.
아, 클리어 가지 말걸.
어, 뭐야, 철민. 아, 라커, 라커. 아,
Mission failed.
어,
이거 빨통 보거든? 빨통이 어깨 보는데 내 삐 뚫어볼게요, 이번에.
쓰리깡, 쓰리깡.
나이스 볼까요?
창호지 나온 거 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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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삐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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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뜨.
아, 라커, 라커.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아, 다리 봐.
언더스, 라커 있다며. 언더스나.
나, 나, 락, 락, 필이거든요.
어. 예. 어딘데요?
언더스나 언더 안 나왔고, 이거 어깨 같은데, 이거는.
됐다. 이기는 플레이 할게. 아, 뭐 하죠? 와, 저, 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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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그냥, 아, 야, 야마 탄다, 야마 탄다. 야마 못한다, 야마 못한다. 아, 못한다. 죽으면 안 돼.
아,
지원이는 여기까지. 안녕.
아, 맞네. 아, 고생했어요. 아, 한 명도.
나 낭만 쳤어? 삐스타, 삐스타 안 보인다. 이건
삐보 해줄래? 형? 그, 석형이 삐보 좀.
발방클. 어.
전면 열어줄 수 있나?
아, 쇼스나, 쇼스나. 아, 그때 질렀는데. 아, 삐꼬. 아, 삐꼬, 삐꼬, 낚시, 삐꼬, 낚시. 다운. 오, 놀래라.
나 중통인데?
우리 거 몰라, 우리 거 몰라 이거.
야, 일문 갔어.
이거
일문 따, 일문 따, 일문 따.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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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앞창 따.
나이스.
아, 점퍼 왜 이래?
먹어도 될까 얘들아?
일문클, 일문클. 삼 먹어봐.
뒤 조심, 뒤 조심.
위치 알아?
뒤.
Has been planted.
안 보이네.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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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나이스. 아, 이천사백밖에 안 돼? 열심히 하자, 형들. 열심히 해. 배친데 소중하게 해야지.
어, 맞아. 신정아, 여러분 잘해야 돼. 이거 캐리 받으려면 안 돼. 가보자.
나이스.
나이스 성진.
어,
지금 뭐 따줄까?
응.
일로 와봐.
형 내가 갈게.
야, 에이포 올배포 올배포. 텐지는 거 아니야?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생크 생크 생크. 빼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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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꾸. 센치 하나 센치 하나 센치.
센치 생각까지 센치 생각까지.
센치 센치 필다. 센치 하나 더.
저것도 필, 저것도 필, 저것도 필, 저것도 필, 저것도 필.
컷.
반대로 할까? 너 힘들고 할까? 아니?
나이스. 찌르는 거 다운이다. 좀 찌르는 거 먹어봐. 방방방방방방방 필. 맞다. 천천히. 센발 줘봐, 센발 줘봐. 야, 센발 좀 빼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오란다, 오란다, 오란다.
오란다 있대.
질렀다, 오란다, 질렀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좀 릴렉스 해줄 수 있나? 아, 릴렉스 하라고 좀 천천히 해봐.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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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입고 하나? 너무 입고 했다, 너무 입고.
텐치, 텐치. 삐안해라, 센치.
아니, 울베. 아씨. 아, 울베 삐살 때다. 삐살 때 울베야, 삐살 때 울베였다네. 얘 울베였다네.
지하살.
완성한 거 주심.
뒤치 왔다, 뒤치 왔다, 뒤치 왔어.
지하살.
이상거리. 방박.
한 대,
언더설이야.
나이스.
아, 지훈이 너무 잘했다. 그래서
야, 건달이 차단했던 것 같은데 전 시즌에. 절대 뒷보 온다?
센터, 센터.
우리 내리막 아무도 안 보는데? 언더도 없고 내가 언더.
방박.
건달이 삐설 때에서 헤드거리 하네. 방사다리는 몰라요.
센터.
어, A 열어놓을 거예요?
센터, 센터.
나 안전지 갈게. 어,
걔 아니었는데?
에롱 에롱 에롱.
나 A 땡, A 땡. A 이미 들어왔다.
방박 피구공 있었는데?
공구주 A 월샷.
아니 건다리가 킬딸만 하는 애야.
말방 하나 있어.
도라이 새끼. 에롱 클리어?
에롱클 에롱. 에방 하나 월샷 있었어.
좋아하면서 하라잉.
아, 내리막 질러있다 형. 내리막 질러있다. 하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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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살려줘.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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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뺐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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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필, 방필, 방필. 방필. 방필이야, 방필.
가고 있어.
방박으로 방박으로.
일단.
나이스.
나이스.
언더 투스나 언더 투스나. 뭐 반샷? <laughs>
사십오.
비스트리칸 산다.
언더 사운드.
삐어도 삐어 삐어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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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언더 피사십 언더 피사십 언더 피사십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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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사십 피사십.
언더사.
오케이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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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야, 피자니. 아, 형님 피자니 갈래?
패스 알아 패스?
저기요?
패스 아직 몰라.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야, 패스, 아, 하나 있다.
다이나.
쌀적 하나 있다. 쌀적, 쌀적. 쌀적 하나, 쌀적 하나.
삐기고 삐기고 계속 뛰어들어 계속 뛰어.
아니야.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에이쿠래. 에이쿠, 다운. 다운, 나이스.
아, 맵이 잘 떠야 돼.
없어요.
센상거리 센상거리 셋. 어, 좋됐다. 센상 어, 센상. 방바 방바 주에 방바 주에랑 센상거리.
이거 혼자서 하네 또.
삐치로 어샷 좀 쳐줄래?
아, 미안. 내리막 스나.
어, 미안해, 필요 없어.
아, 적배 필.
미안해.
적배까지.
적배 필, 적배 필. 적배 둘이다 이거.
적배스나. 적배. 필이다.
야, 스나가?
컷.
오케이.
하나 다운이다. 아니, 포차를 안 나오네.
로비 있다.
아,
로비들 로비들 로비들.
나 어깨 못 쏜다. 나 필이야. 어깨 좀 맞아.
야, 로비인데 피, 표이 또 피엘이다. 아, 이 새끼 운이 왜 이렇게 좋아? 로비 피했다. 빨방 빨방 스나까지. 로비 하나 더. 로비 있다. 로비 하나 더.
어, 야시, 야시, 디귿자 둘, 디귿자 둘.
여기에요?
디귿자 둘.
디귿자 둘이야? 하나 포차 같은데 그러면? 하나 포차.
하나 간판 둘.
산다, 야가 산다, 야가 산다.
응.
우리 삐안해요, 없어.
하나 있다.
삐안에 없어, 우리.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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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됐다.
나이스. 에, 삐안에, 삐안, 삐안에, 삐안에.
삐안해.
나이스.
어.
근단이 어디 갔어?
예?
아, 로비 엘샤.
아, 이게 안 맞아?
예, 왜 셨어?
큰창 빨통.
야, 깜프 넣었다.
큰창, 큰창, 큰창.
나이스. 우리
아니, 큰창, 큰창. 아니, 렉이 씨발.
나이스.
됐다, 됐다.
오동아, 형 이단하자, 이단하자, 이단하자.
나이스.
형 이단하자.
아니, 언더설 할게, 언더설 할게, 그냥.
아,
야, 아파.
오, 오케이 피삼십.
오케이 피 삼십, 우리 피 삼십이야.
오케이, 관계. 아,
오케이 이 층.
아, 뭐야, 아, 마우스.
예? 오케이, 관계인데, 야아프 가네.
라커야 형. 오케이 관계, 오케이 관계래. 정진이 형. 라커 안 와. 나이스.
총박하다, 총박하다, 총박하다. 같이 있나 보다.
나이스 보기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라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달빵클.
디귿자 폭 나왔다.
달빵클이에요.
예?
어? 그거 맞아?
이게 왜 안 맞았냐 이거?
엄청
포포포포포.
그렇게 가면 안, 안 맞긴 한데.
있어, 나.
에롱스나 에롱스나.
있는 거 맞아?
네?
예?
어디 있네.
아.
됐다.
나이스.
형, 나 피부 해줘.
아야.
형, 나 피부 해줘, 피부.
야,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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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홀 먹혔어. 홀 먹혔어. 홀 먹.
아, 삐부해줄게, 삐부해줄게.
홀 먹혔다.
피부.
홀 먹혔어 형들.
어.
어, 형, 형, 살아만 있어봐. 우리 삐부 중이야.
뚫어줄게, 기다려봐.
벌써
어, 세워도 돼, 세워도 돼, 세워도 돼, 그냥.
삐입고 대기할게. 어, 삐입고 대기할게.
어.
기억자. 살아만 있어. 제발 살아만 있어봐.
뭐야, 이기. 이겼다. 하나 개끝인가 본데?
홀 그대로 홀 그대로.
아, 야, 앞창사, 앞창사, 앞창사. 뭐야, 앞창사. 앵글, 앵글, 앵글.
어 뭐야? 아 와리. 얘
야.
A 보던 애, A 보던.
몰라 몰라 홀이었어. 얘가 홀이었던 놈. 피크 조심해.
아,
어 중통. 와.
오.
엄청.
아이고.
아, 컴퓨터. 아.
패스.
패스하다 패스하나. 패스했어. 패스 둘 패스 둘. 아 하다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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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올머리, 머리, 머리, 머리들, 머리들, 머리, 나이스. 머리들.
나이스. 야 하나 필 하나 필 머리 하나 필.
머리 하나 필, 머리 하나 필.
나이스. 필 둘 필 둘 필. 무감 무감 무감.
필, 머리 하나. 머리 왼쪽.
나이스.
하나 막아주잖아, 얘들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봐봐.
후차 안 보여?
야 오빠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